가볼까요?
네.
이거는 좀 많이 어려울 것 같아요. 제가 듣고 싶은 말이 있거든요, 이분에 대해서. 근데 이게 좀 흔한 일은 아니라서 가볼게요. 1980년 1월 6일 여자입니다.
결혼 안 했어요?
했어요.
뭐 이 사람 운때를 궁금하다는 거야, 뭐요?
이미 지난 일이에요. 무슨 일이 있었습니다, 이분에게. 개인적인.
옛날에?
최근에요.
그러니까 이 집에 애기 있어요, 혹시? 자식이 있어?
하나 있습니다.
하나 있어.
네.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 양반이 삼재가 들어오면서, 내가 뭐라 그래야지, 집안에 조금 안 좋은 일이 있다 이러거든.
네. 네.
집안에.
네.
그러면 내가 심적으로 불편하거나 내가 심적으로 뭔가 계획했던 일이 좀 틀어진다거나, 이 사람이 조금 마음 아픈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네. 맞아요. 네.
뭔가를 내가 계획을 한 거였는데 거기에서 실패를 해서 너무 아프다. 그래서 막 울어.
아,
계속 울어. 막 이 사람 얘기하는데 가슴이 미어져.
네. 네.
근데 우리가 이런 거를 딱 했을 때는 자식이 잃었을 때거든.
아, 맞아요.
자식을 잃었을 때거든.
네.
근데 이 사람이 올해 자식이 들어오는 해운년이야, 작년부터.
네.
근데 만약에 자식을 가지려고 했다면 자식이 내 품에서 떠나.
왜 그런 거예요?
그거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근데 지금 내가 올해 이 사람 운때가 내가 뭔가를 하나를 잃는 그런 운때가 들어오거든요. 내가 가정사에서 뭔가가 하는데, 그러니까 뭐 다 그렇다고 하는 건 아니지만, 근데 이 여자분을 지금 딱 넣는데 막 가슴이 미어져. 아파. 그리고 막 울어. 그러면 분명히 무슨 내가 올해는 아픈 일이 터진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이 감정이 느껴질 때는 왜 우리가 부모가 그러거든. 부모가 이렇게 돌아가시면 저기 하지만 새끼는 가슴에 묻는다 그러거든. 너무 아프다. 올해는 내가 기쁜 일도 있으면서 반면에 슬픈 일이 같이 겹치는 거야. 그러니까 애기 가졌을 때가 얼마나 좋았겠어.
네.
근데 이거를 잃었잖아. 근데 지금 이 친구가, 이 여자가 활동 안 하지. 지금 막 방송에 막 그렇게 많이 활동하는 것 같지는 않아.
네, 맞아요.
뭐 이렇게 결혼을 하고 조금 덜 앉은 느낌?
음, 음, 음.
그런데 막 이렇게 자기가 잘못해서 잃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근데 이게 잃지 않고 가질 수도 있었을까요?
아니.
아, 아니에요.
응. 그러니까 아니야, 있어.
자식이 없어요? 그건 아니죠. 있죠.
자식은 있어.
네,
그러니까 자식이 들어오는 해에 분명히 자식은 들어왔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는 있잖아.
네,
그러니까 우리 무당들도 뭐 이 사람 사주만 넣고 딱 해서 야 이렇게 해서 유산이 됐어, 이게 아니라 원인이 있다는 거지.
네.
뭔가가.
이거 여기서 직접 봐야 되는 거네요? 직접 오셔가지고.
그 이제 우리가 조금 보면 더 들여다보지. 그래서 왜 제가 찍은 거 있을 거예요. 임신했을 때 하지 말아야 될 거.
음,
근데 요즘 젊은 사람들은 그런 걸 너무 많이 지키지 않아. 그러니까 우리가 3개월 되면 병원에서 아무리 건강하다 하더라도 병원에선 괜찮다고 하는데 우리가 봤을 때 아니야, 4, 5개월까지는 너네 무조건 조심해야 돼. 유산이 될 수 있어.
음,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몸가짐은 아기를 걱정을 하면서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런 거를, 그러니까 뭐 착상이 아무리 잘 돼도 이제 병원에서 보는 거하고 우리가 또 보는 거하고는 조금 달라요.
음.
그런데 지금 올해 이 사람이 지금 어떠냐 이랬는데 이 사람이 너무 슬픈 거예요. 가슴이 너무 미어지고 아프고 막 가슴을 찢어. 그러니까 막 자기가 가슴을 쥐어 뜯는 거야. 근데 이런 감정은 우리가 부모가 새끼를 잃었을 때 감정이거든. 근데 제가 볼 때는 요렇게 해도 아기가 다시 들어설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오.
조금 몸 관리 잘 하시고 하시면 아기가 들어서요. 그러니까 내 책임이라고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 이런 분들은 진짜 오면 막 정말 한없이 울어요.
음,
근데 본인이 잘못해서 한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뭐 어떻게 딱 우리가 요렇게 요 사주만 보고는 할 수가 없어. 근데 자식이 없는 사주는 아니야.
음, 음,
근데 해도 또 이렇게 또 해서 이렇게 하면 또 애기들은 또 다시 나한테 올 수 있어요. <laughs> 근데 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애기가 작년부터 있었어요. 그래서 작년에 임신을 해서 올해 낳아야 되는 그런 수준이란 말이지. 근데 뭐 이거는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할 수는 뭐라고 말씀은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이 양반의 지금 감정을 제가 느껴서 얘기하는 거예요. 막 슬퍼. 그런 뭔가가 분명히 슬픈 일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슬픔이라 느껴지는 거는 우리가 자식을 했을 때 그 아픔이거든. 뭐 남자고 헤어져서 이렇게 가슴이 찢어질수록 아프지는 않아요.
음.
부모가 돌아가서도 아프기는 하지만 이 감정은 조금 달라요.
아,
정말 숨을 쉴 수가 없어요.
이게 또 이 유산이 한 번이 아니라서 한 3번 정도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조금 뭐 요런 분들은 근데 자식이 하나 있잖아. 근데 제가 볼 때 자식이 하나는 아니거든요. 둘은 있어요.
근데 그 자식이 또 입양입니다.
아, 그래요?
네.
아니야. 자식이 제가 볼 때는 둘이에요. 입양을 하든 어쨌든 지금은 하나가 있자 그러잖아. 근데 이 사람은 아기가 제가 볼 때는 또 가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읽게 얘기하면 이제 우리가 왜 병원에서 아무 이상이 없는데 아기를 못 가지시는 분이 있어요. 그죠? 이제 그런 분들은 간혹 가다가 우리한테 의뢰를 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거는 자식은 조상에서 준다고 우리가 그래. 이제 뭐 삼신에서 뭐가 조금 탈이 잡혀 있다든지 뭐가 안 좋다든지 좀 그런 것도 있어요. 그냥 다 그런 거는 아니고 또 아기를 못 가지시는 분도 있단 말이지. 근데 이 양반이 아기가 없지는 않아요. 근데 내가 궁금한 거는 남자 사주도 좀 봤으면 좋겠어.
아,
여자가 자식이 있다 하더라도 남자가 자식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궁합을 보는 겁니다. 여러 가지로. 여자는 자식이 있는데 남자가 자식이 없을 때도 있고요. 남자가 또 자식은 있는데 여자가 없을 수도 있어요. 옛날에 김자옥 씨가 그러지 않았나? 연예인 중에.
음.
이분하고는 안 살아 자식이 없었는데 다른 분하고 살았을 때 그 남자분이 자식이 못 가질 수도 있는 거예요.
정확하게 보려면 이제 남자분 것도 필요한 거고 직접 오면 더 좋은 거고.
그렇죠. 근데 이 여자분을 보면 저는 자식이 없어 보이진 않거든요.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분 그 배우 박시은 씨 뉴스에 많이 나왔었는데,
잘 몰라. 우리 집 TV 보는 거 보이지?
네.
나 그리고 드라마만 봐.
드라마를 좀 보셨다면은 아실 만한
그냥 왜 유명한 드라마만 봐, 나.
이분 본 적 있으시죠?
아침 드라마에 이렇게 한데 지금 나 이 양반 못 봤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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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지금은 작품 거의 안 하죠. 아까 결혼하신.
난 아침 드라마를 거의 안 봐. 우리 유명한 드라마. 그 우리 집 봤지? 테레비 없는 거. 난 드라마만 몰빵해서 봐. 요즘에 막, 어? 모범형사 막 이런 거.
음.